안녕하십니까. 최진사의 골목식사. 오늘은 인계동에 있는 돼지복단지에서 삼겹살 구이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십니까. 도동하고 악수.
네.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이자 수원공고 전 사무총장을 지내신 우리 박인혁 총장님께서 소개해 주신 우리 돼지복단지.
금목 인사. 아우. 네, 말씀. 예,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돼지복단지. 코로나 요즘 시기 같은 경우 정말 많이 침울해 있고 한데, 하여튼 네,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돼지고기가 그 좋대요. 면역성 높이는 좋다 그래서 우리 총장님 같이 먹자 그래서.
면역성을. 오늘 특별하게 그러면 우리 방총장님께서
예, 예,
네.
코로나에 좋은 음식, 또 코로나를 예방할 수 있는 음식을 또 이렇게 또 추천해 주셨네요.
예.
네네.
네, 오늘 한번 기대해보고, 여러분도 오늘 한번 음식 오늘 한번 기대해보고요.
예.
맛있게 먹을 준비됐습니다.
아, 여기 저 인계동 돼지 복단지는요, 굉장히 맛이 좋은 집이라 추천을 해드렸고요. 고사리 생삼겹살하고 청국장이 아주 맛이 일품입니다.
아, 청국장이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한번 드셔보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예.
처음 듣는 생소한 거예요. 이게 그냥 생삼겹살도 아니고 고사리 생삼겹살이라는 거는 뭔가
아, 그래요? 예.
고사리 국산이죠?
고사리가 나오는 건가요?
아니, 보쌈이 아니고,
예.
아니, 고사리가 국산이냐, 국산이냐.
아, 국산입니다.
그럼 국산은 사장님한테 한번 여쭤보고요.
네네.
<laughs>
<laughs>
사장님, 아, 오늘도 고사리 삼겹살 맛있죠?
네. 네.
예, 청국장은 더 맛있게 돼 있죠?
삼겹살? 예.
무슨 면역력에 좋다는 마늘, 그다음에 고사리.
전도 있고요, 샐러드도 있고, 여러분들 야채도 그냥 뭐 이렇게 하나만 딱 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뭐 쌈밥집처럼 굉장히 푸짐하게 이렇게 또 주셨습니다. 와,
와우.
근데 이 고사리가 정말 맛있어요.
네네. 고사리도 꽤 비쌀 텐데요, 이게 국산이면.
비싸요.
이런 말씀드리기 뭐한데 여러분들 정말 화가 나요. 이게 빨리 먹고는 싶은데 이게 빨리 익질 않으니까 그런 심정 여러분들 아마도 고기 보시면 알 것 같습니다. 굉장히 노릿노릿하고요. 버섯도 적당하게 이렇게 맛있게 노릇노릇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너무 맛있는 거 기대가 되고.
자를 때 이게 딱 너무 높이 들면 안 되고 이 상태에서 그냥 딱 이렇게 하면서 이게 정리가 딱딱 옆처럼 줄로 딱 일렬로 맞춰서 해야 된다 이렇게. 어? 이렇게.
손을 떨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아니, 떠는 게 뜨거워서 <laughs> 불이 뜨거워서 이렇게 정리가 딱 한 면에 딱 되는.
<laughs>
많이 잘라보는 솜씨세요?
오, 야, 돈가스가 잘려있는 느낌 같아요, 지금 보니까.
아, 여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계동 젊은 우리 친구분들, 또 젊은 분들 많이 이렇게 놀러 오셨다가 또 여기 잠깐 들려서 또 메인 또 드시고 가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거의 다 노릇노릇 올라갔습니다. 이제 상추에 들깻잎에
들깻잎에. 사장님, 이거 이름이 뭐죠?
고수.
당귀요.
당귀.
예, 혹시 고수 드시나요?
이거 고수 좀 주세요, 고수.
예, 고수 드시면 고수도 드려요.
예, 이렇게 당귀하고요.
네네.
그 다음에 고사리를 적당히,
아, 적당히.
예, 놓으시고, 삼겹살을, 생삼겹살을 한첨 넣으시고, 마늘도 하나 넣으시고요.
아, 네. 네네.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고추장을 좋아하는데요.
아, 개인적으로 쌈장이 아니라 고추장.
네, 예, 고추장에 이렇게 싸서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네.
맛이 다를 겁니다.
아,
제가 이제 우리 최진사님 하나 드릴까요?
네, 한번 드려보세요, 여러분들.
예, 예.
손 닦으셨네?
아유, 세 번
<laughs>
아, 예.
닦았습니다. <laughs> 예.
오.
어우. 고추장 그러니까 틀리네 또 맛이?
그럼 고추장이
고사리하고 삼겹살하고 어우러지는 맛이 고향 맛이네.
고향의 맛.
고향 맛. 아, 역시
제가 맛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을 못하겠지 맛있어서.
말을 잊으셨네요. <laughs>
근데 진짜 이게 고사리와 당귀의 맛이 싹 배어오면서 이 기름진 음식을 먹는데도 불구하고 상큼하다고 그래야 될까요? 보통 우리 생삼겹살은 이렇게 버섯 추가하면 얼마 얼마 하는데 여기 우리 인계동에 있는 돼지 복단지는 고사리도 리필이 되고요. 무한 리필이 되고 버섯도 이렇게 맛있는 버섯도 무한 리필이 된다고. 어떻게 몇 년 되셨어요? 여기 오신 지는? 가게를.
굉장히 오래됐죠? 처음부터 왔으니까요.
아, 개업 오픈할 때부터.
네, 네, 네. 많이 좀 홍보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네.
이제 뭐 큰 게 영업하시고 식당들도 그걸 이용을 해야 되는 건 맞아요. 하지만 요즘같이 어려울 때는 그 타격을 제일 먼저 입는 게 골목 식당들이니까 이럴 때일수록 좀 골목을 좀 이용해 주시고 근데 맛있는 삼겹살 구이집 소개해 주신 우리 총장님께 감사드립니다.
맞아요.
이게 오늘 소주 한 잔 드려야 되는데 사이다로 한 잔 드리네요.
네, 오늘 뭐 아무래도 점심이다 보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잘
잘
먹었습니다.
먹었습니다.
먹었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이걸 끝난 게 아니죠. 또 후식이 또 있는 거죠.
청국장 먹어야죠.
아, 예, 예.
예.
고사리도 맛있었고 삼겹살도 맛있었고 묵은지, 특히 반찬도 맛있었고요.
묵은지, 삼겹살 다 맛있었어.
정갈하고요. 저에게 아주 배부르게 먹기는 굉장히 오래간만에 맛있게 먹어본 것 같아요. 우리
근데 우리 청국장까지 또 먹어야 되는데.
청국장은 아무래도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내가 청국장 좋아해서 먹어야 될 것 같아. 이야,
오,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닌가?
아니, 보통 3인분 이 정도가 되나요?
아니요, 2인.
2인분이요?
네, 점심에는 이제.
2인분만?
예, 근데 예.
2인분도 이렇게 많이 주세요?
콩이가 살아있네.
야, 이게 제가 보세요.
콩들이 나오네.
이게 와, 이게 보세요. 이게 콩과 이 두부 그리고 김치가 어우러져 갖고 콩이 그냥 이렇게 어떻게 말해야 되나, 탱탱하다고 그래야 되나요? 탱글탱글한 게 막 살아있어요.
콩이 살아있네. 아, 다 익었습니다, 지금.
예, 그럼 제가 한번
그릇이 큰 그릇이 있는데 작은 그릇.
아, 그랬나요? <laughs> 이게 더 많아 보여요.
아, 전혀
먼저 푸시죠.
아니, 먼저 드세요.
먼저 드십시오.
아, 밥 여기 있잖아. 좀 더.
그래도
이거 하나 등치 크니까 다 먹고 우리가 나오고. 이 집은 청국장집 해야 될 것 같은데.
뭐라 말할 수가 없어요.
청국장 전문점 해야 되실 것 같아요.
이게 그 목 넘김이 굉장히 매끈하네요.
약간 이제 그 삼겹살이 좀 이제 기름이 있어서 약간 좀 뭐라 그럴까 니글니글할 때가 있을 때 청국장으로 싹 달래주는 거지 속을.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콩국수도 있네. 비빔국수도 있고. 네. 어우, 아, 맛있네.
이게 아니라 그냥 목에 들어가면 그냥 미끄럼 타듯이 그냥 쭉 미끄러 나가는 것 같아요.
그냥 넘어가죠.
그냥.
아, 그래서 밑에 거 바로 내려가세요? 대단하시네요.
근데 언제든지 저희 최진사댁 유튜브에 연결해 주시고 맛집 추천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고요. 언제든지 달려가겠습니다.
그거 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아까 연습하셨죠? 우리
좋아요, 구독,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우리 골목 토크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와,
아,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우리 사장님도 감사하고요.
너무 잘 먹었죠?
네, 우리 방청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네, 소개해 총장님께 감사드리고 또 음식도 이렇게 만들어주는 우리 대표님한테 감사드리고
네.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유, 이 손맛은 어디서 나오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저희 친정엄마. 네.
<laughs> 어머니께서 지금
<laughs> 네.
네.
주방에서 이렇게 일하고 계시는데 역시 어딜 가나 그 음식에 맛있는 집은 다 손맛인 것 같아요.
네.
그죠?
아, 맞습니다. 복단지가 보통 오후에 문을 열고 고깃집들을 하시는데 여기는 점심 장사, 그러니까 백반 음식 같은 걸 하시나 봐요. 메뉴판 약간 보니까 제육볶음, 김치찌개, 된장찌개, 청국장, 콩비지, 비빔국수까지.
김치찌개, 된장찌개, 청국장. 아, 점심 메뉴 따로 돼 있네.
네.
예, 점심 메뉴가 여기 직장인분들이나 요 근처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점심을 또 준비를 하신 것 같아요.
청국장 강추.
강추, 정말 강추.
많이들 드세요.
눈 딱 감고 강추. 와, 최고였어요.
아, 역시 맛있어요.
근데 궁금한 거 한 가지 있어요, 사장님.
네.
오다 보니까 돼지 복단지라고 간판이 돼 있는데 뭐 저 의미가 혹시 있는 건가요?
네. 아, 이거 제가 오픈한 지 지금 3년 조금 넘었는데요. 그때 한창 드라마가 돌아온 복단지라고 있었어요. 일일 드라마라고.
아, 그러셨구나.
그걸 예, 너무 <laughs> 애청자여서 그거 보다가 이제 삼겹살 하니까 돼지 이렇게 플러스해서.
아, 저는 뭐
예, 근데 되게 잘 지었다고 생각합니다.
돼지하면 이분 이말
돼지하면 제가 일가견이 있어요.
예.
제가 꿀돼지라고.
꿀
9월 셋째 주에 저희가 수원시 장애인 주간보호시설 봉사활동을 하는데 거기서 제일 가장 열심히 하는 후배입니다.
와. 아니 장사하시고 바쁘시고
주방 담당.
네.
하시는데 수원시청 바로 뒷골목에 있고요. 코리아나이트 바로 옆에 돼지 복단지라고 가게가 딱 있는데요.
예.
딱 보여요, 여러분들. 정말 많이 오셔서 여러분들 지역 상권 좀 살려주시고요.
네.
드시고 많이 드시고 그다음에 그 골목 식사를 통해서 우리 지역 경제 좀 살려주시고.
네. 아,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자기 사회적 거리를 두면서 예방수칙을 준수한다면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그걸 통해서라도 지역경제를 활성화하는데 같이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그러게요.
오늘 그래요.
우리 모두 또 동참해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럼요.
제가 한번 우리 마무리하기 전에 사장님한테 또 여쭤보고 싶은 게 하나 또 있었어요. 그 우리 돼지 복단지는 그래도 다른 우리 가게 고깃집보다는 그래도 한 뭐 세 가지 정도는 좀 남다르다 하는 게 있으면 좀 이렇게 딱 오늘 선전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사리가 있다.
예, 고사리가,
고사리가 있다.
다른 고깃집에 없는 게 있다.
예, 예, 고사리, 예, 네.
그게 바로 고사리 생삼겹살이다. 좋아요. 두 번째는요.
그리고 저희 엄마신데 아무래도 엄마 이제 고향이 또 충청도세요.
아, 충청도.
예, 제철 음식을 좀 뭐 냉이면 냉이도 캐주시고 뭐 가지면 가지도 보내주시고 제철 음식은 그냥 유기농 좀 많이 나가거든요.
아.
그래서 손님들한테도 그런 얘기하면 더 많이 드세요.
아, 두 번째 자랑은 그러면 <laughs> 돼지복단지는 제철 음식을 공수해서 여러분들한테 건강식을 준비한다.
예, 예, 제철, 예, 예. 그래갖고 좋아하세요.
그래. 마지막 세 번째는요.
예. 식당 엄마가 네, <laughs>
엄마의 손맛이네.
엄마의 손맛과 따님의 아름다움까지 정말 맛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예.
뭐 다른 거 얘기할 거 없고요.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건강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많이 좀 와주셔서 정말 맛있는 음식 많이 여러분들 드시게끔 하고 싶습니다.
돼지 복단지 우리 윤 대표님께 감사드리고 함께해
네, 복단지. 네,
네,
주신 생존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언제나
감사드리고 우리
네.
생존면은 영어 여러분들 앞에 있고요.
최진사의 골목 식사는 계속됩니다. 여러분 최종현TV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준비 액션. 최종현의 TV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아, 구독.
인계동의 골목맛집.
여러분들 많이 많이 오세요.
고사리가 맛있는 집.
돼지 복단지!
와!
감사합니다.